사자?
아다.
사자 읽어줘?
아다.
어흥이야?
어, 어,
엉,
어.
엉. 일어나 아기 사자야. 아기 사자 일어났나 보다. 어딨어 아기 사자?
응, 아이다.
아기 사자. 쉿, 조용.
아이다.
무서운 사자들이 자고 있어. 어딨어 아기 사자?
응.
날이 선선해졌어.
아떼.
그건 엄마 사자인데.
엄마, 아따.
잠을 많이 잔대 사자들은.
아따.
우와, 사자들이 나무에 올라가 있네?
아따. 엄마.
어딨어 아기 사자? 엄마 나랑 놀아요.
응.
아기 사자. 엄마 사자 어딨어?
아따.
엄마 사자.
엄마, 엄마다.
응? 잘 잤다.
둘,
아빠 사자다. 아빠 사자는 털이 있네, 그지?
아빠, 둘,
아빠 사자. 출동! 어디 간다. 모두 사냥하러 갑시다.
아따.
엄마 사자가 앞장을 서.
엄마, 아따.
물소떼를 발견했어. 가장 빠른 암사자가 물소떼에 다가가고 살금살금.
다시,
우와! 얘네랑 싸우나봐, 물소랑.
우와,
뒤처진 텁싹!
아따.
텁싹!
아따.
도망 못 가. 물소가 운다. 안 돼.
아따.
물소가 사냥감에 에워싸고 버렸네. 사자가 잡아버렸어.
따,
애기 사자 어디 갔어? Oh my god.
아따.
애 물소를 먹고 있어, 얘네들이. Oh my god.
아따.
어? 어, 무슨 일이죠? 아빠 사자가 으르렁거려. 엉. 떠돌이 숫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숫사자들은 무시무시한 싸움을 벌여요. 엉. 강. 아빠 사자가 이겼어요. 아빠 사자가 짜랑짜랑한 소리를 질러요. 아, 새끼 사자도 따라하네. 캉. 그지? 아빠, 엄마, 애기 사자. 사자 가족은 용감하고 씩씩해요. 엄마 사자는 사냥을 하고 아빠 사자는 가족을 지켜요. 아기 사자도 크면 엄마 아빠처럼 멋진 사자가 될 거예요. 엄마가 돈을 벌고 아빠는 그냥 가족을 지키기만 하네. 끝.
떠, 디, 빼, 왼, 부.
다음은 무슨 책? 다음은 이거?